안녕하세요. 다육이가 꿈꾸는 정원입니다. 오늘 우리 집에 일월금 색상이 너무 이쁘죠? 물들은 게. 그래서 한번 올려봅니다. 색상이 이쁘죠? 여기는 용월, 또 까라솔. 색상이 아주 이쁘게 물들었네요. 그래서 한번 올려봅니다. 까라솔, 연봉. 색이 더 이쁜데 화면에는 좀 흐리게 나오네. 메비나, 메비나, 로우, 캉캉, 에보니는 아직 물이 좀 덜 들었네요. 저는 요게 제일 이뻐요. 다육사랑 홍옥사랑 거기 계신 분, 외국에 계신 분, 그분 이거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저도 길러보는데 정말 이뻐요. 이거 금이잖아요. 너무 이뻐요. 이거. 이게 진짜 이뻐. 한번 보세요. 예쁘죠? 정말 이뻐. 요것도 이쁘고 요것도 이쁘고 초코라인 꽃이 많이 폈어요. 얘는 여전히 빨갛고요. 물들어서 먼저 보셨죠? 어쩜 이렇게 이뻐요 이거. 음. 내가 제일 이뻐하는 거.
여기 또 새끼가, 여기가 아가들이 이렇게 앉더라고요. 여기 요거 저거요. 여기도 이렇게 아가들이 이렇게 앉아요. 정말 이뻐. 색감이 너무 이뻐요. 한엽송록, 희성, 적기성. 또 뭐를 보여드릴까요? 아보카도 크림. 물 좀 들었죠? 아보카도 크림, 리틀잼, 리틀잼, 홍포도, 취설송, 올리비아, 올리비아 꽃대 올라왔어요. 제라늄, 음, 너무 예뻐. 진짜 예뻐요. 색이 얼마나 예쁜데요, 이거. 색상이 몇 가지 나오잖아요, 지금 이게. 여러 가지 색상이에요. 이렇게.
호주무금. 요거는 아르제 먼저 화상 입은 거 제가 오늘 이렇게 잘라서 적심 삽목해서 앞에다 몇 개 심었답니다. 요거는 이제 딴 데다 조그만 데다 하나, 하나 심어 보려고요. 삽목해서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또 이쁘죠, 색감이? 캉캉도 되게 깜 빨개요. 이게 좀 어려서 그렇지 좀 커야지 이게 꼬불꼬불 캉캉이 되죠. 요거는 러우 철화네요. 러우 철화. 근데 달라요. 이것도 러우 똑같은 건데 다르죠. 여기도 이것도 러우인데 달라요. 희한해. 이것도 다육사랑 홍옥사랑 그분도 이거, 이거 있더라고요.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게. 요거랑 요거 그분이 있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